안녕하세요. 급등코인 시그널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어드벤처 골드 코인을 분석해드리면서 매매 전략을 세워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끝까지 영상 잘 보시고 수익 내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어드벤처 골드를 분석해 드릴게요. 이 코인은 업비트 거래소에 지난 십일월에 상장이 됐습니다. 당시에 위쪽으로 급등이 나왔고요. 하지만 밀렸다가 십이월부터 다시 위쪽으로 일월달까지 상승이 나왔죠. 하지만 상승 이후에 다시 한번 급락, 그리고 사월달에 저점을 잡고 단기 반등이 나왔지만 다시 한번 밀렸습니다. 지금 자리는 이전 저점을 깨진 않았지만요. 힘이 점점 떨어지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보셔야 되는 건 올라가다 이 막힌 자리가 중요합니다. 이 자리는 상장 초기에 밀렸다가 반등이 나왔던 자리고요. 중간에 빠졌다가 다시 한번 올라간 자리죠. 그리고 올라가다가 막혔던 자리이기도 합니다. 이 자리는 저항대라고 하죠. 강력한 저항대를 마주하고 있고 이 저항대가 만약에 뚫린다면 위쪽으로 과거보다 훨씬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이 자리가 고점이 돼서 물량을 소화시키지 못한다면 결국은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하지만요, 과거에 올라갈 때 터뜨렸던 이 거래, 이 거래는 매집입니다. 매집은 다음 상승을 준비하는 이 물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최근 보시면 아래쪽에서 거래들을 들어오면서 지금은 저항대의 물량들을 소화시키고 있어요. 하지만 이 물량들이 다 나오는 건 아닙니다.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살짝 올라오고 있는데 그렇다면 조금 더 자세한 흐름을 보여드릴게요. 십오 분봉인데요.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밀리면서 하락이 잡혔고요. 저점에서 위쪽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위쪽의 밴드와 아래쪽 밴드 중간 사이에서 추세를 유지하면서 올라가고 있죠. 이 흐름만 잘 유지해서 가시, 가게 된다면 타이밍을 잘 잡았을 때 꾸준하게 상승을 이어갈 수 있고요. 어느 순간에 거래가 터지면 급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 자리에서는 이 추세를 유지하는 가운데서 타이밍을 잡으셔야 돼요. 눌림목에서요. 다시 한번 변곡자리가 나오게 된다면 이 시기를 매수 시점으로 노리신다면 위로 잘 끌고 갔을 때 큰 수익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어드벤처 골드가 그렇다면 지금의 이 자리에서 위쪽으로 강한 상승으로 계속 이어갈 수 있을지, 아니면 결국 잠깐 올라갔지만 이렇게 밀리게 될지 궁금하실 텐데요. 구체적인 전략을 세워드리기 전에 최근 코인 시장 동향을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최근에 코인 시장의 동향을 보면 어떻게든 불장으로 끌어올리려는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부통령은 비트코인 컨퍼런스에 참석해서 가상화폐가 인플레이션을 막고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를 강화시킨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일가는 코인에 투자하기 위해서 무려 사조 원을 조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인지 요새는 코인 가격이 떨어지면 이때를 기회 삼아서 코인을 매수하는 기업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번 코인 불장의 기회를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만약에 혼자 힘으로 어렵다면 저도 여러분을 돕겠습니다. 실제로 아래 배너에 나와 있는 저의 전화번호로 급등코인이라고 문자를 입력해서 보내시는 분들에게는 무료로 코인 매매 타이밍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제가 어떻게 여러분에게 도움을 드렸는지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화면을 보시면 이월 십삼일 급등코인이라고 문자를 보내신 분을 기준으로 최근 매매 내역을 확인시켜 드릴 텐데요. 그냥 단순히 흘려보내지 마시고 여러분이 이 시점에 직접 저에게 문자를 보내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 매매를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투자금은 백만 원으로 가정해보죠. 먼저 바운스 토큰은 이날 오후에 만 육천이백 원의 매수 문자 보내드렸고요. 삼월 이십일일 팔만 원에 매도하면서 삼백구십사 퍼센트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첫 투자에서 투자금 백만 원은 사백구십사만 원이 됐습니다. 다음은 이오스 코인인데요. 삼월 십팔일 칠백이십육 원 아래로 매수 문자 보내드렸고 사월 삼일 천이백사십 원에 매도하면서 칠십 퍼센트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투자금은 팔백사십만 원이 되었죠. 이번엔 아르고 코인입니다. 사월 육일에 백 원 아래로 매수 잡아드렸고 사월 십육일 육백이십 원에 매도하면서 오백이십 퍼센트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투자금은 오천이백팔만 원이 됐습니다. 다음은 버추얼 프로토콜입니다. 사월 이십이일 팔백사십팔 원 아래로 매수 잡아드렸고 오월 이십칠일 삼천이백 원에 매도하면서 이백칠십칠 퍼센트 수익 만들었습니다. 투자금은 일억 구천육백삼십사만 원입니다. 그리고 오피셜 트럼프 사월 이십이일 만 이천칠백 원 아래로 매수했고 이틀 만에 육십일 퍼센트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투자금은 삼억 천육백십일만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포켓 네트워크 오월 삼십일 상장 당일 단타 매매를 통해서 백사십이 퍼센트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난 이월부터 투자에서 한 번도 빠짐없이 문자대로 매매를 따라하셨다면 투자금 백만 원은 정확히 칠억 육천오백만 원이 되었을 겁니다. 코인 투자자 대부분이 실패하는 이유는 대박 코인 하나 잘 잡아서 부자가 되겠다는 꿈을 꾼다는 거죠. 물론 과거에는 그게 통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최근에 코인으로 부자된 사람들은 달라요. 그 사람들은 제가 여러분에게 앞에서 알려드린 방법대로 매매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제가 그 기회를 여러분들에게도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차트는 여러분들이 보는 차트와는 다를 겁니다.
무수한 경험과 수없는 검증을 통해서 저점과 고점, 이 변곡점을 잡아내는 차트입니다. 실제로 코인 부자가 되신 분들 중에서 상당수가요, 이 도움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이 정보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릴 거예요. 화면 아래에 나와 있는 배너, 이 전화번호로 지금부터 급등코인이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세요. 저에게 문자를 보내신 분들에게는 수익을 꾸준히 쌓아갈 수 있도록 코인의 매수 매도 타이밍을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제공해드리는 이유는 지금의 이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를 늘리고 채널의 규모를 키우기 위해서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지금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정보는 지금은 무료로 제공해드리지만 나중에는 그럴 수가 없어요. 지금의 이 방송을 보고 계시다면 지금 이 정보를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고민하다가 늦지 마시고 지금 드리는 이 기회 꼭 잡으셔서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